하나님께서 이 말씀 통하여서 우리에게 은혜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기도의 자리에 있는 우리 모두에게 우리 주님께서 주시는 좋은 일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좋은 일이 있을 겁니다. 이 왕의 명령으로 또 하나님의 감동을 받았던 고레스, 이 사람의 명령으로 또 성전을 시작, 재건을 시작했지만 이 주변의 방해, 또 조롱, 또 결국에는 왕의 금지령으로 인해서 이 성전의 공사가 완전히 멈춰 버렸습니다. 처음에는 정말 열정을 가지고 이 성전 재건을 시작했었습니다. 주변의 방해로 인해서 그 성전 재건의 상황이 멈춰져 버리니 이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 마음도 차가워집니다. 결국에는 아, 지금은 아니었나 보다 라는 그 마음으로 신앙의 불마저도 꺼진 듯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니 그렇게 멈춘 것처럼 보였던, 꺼진 것처럼 보였던 그 상황에 하나님의 말씀이 다시 찾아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일 절의 말씀을 보시니 선지자 학개와 스가랴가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유다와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유다 사람들에게 예언하였다라고 기록합니다. 멈춰져 있던 이 성전 재건이 다시 시작된 상황을 살펴보면 무언가 정치적인 그 상황으로 인해서 다시 시작된 것이 아닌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왕의 명령으로 시작된 것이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성전을 재건을 시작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시작되었다라는 것입니다. 학개와 스가랴 이 두 사람은 하나님의 그 뜻을 선포한 선지자들이었습니다. 이 선지자들의 메시지는 정말로 단순했습니다. 학개와 스가랴의 그 말씀들을 살펴보시면 이제 다시 성전을 세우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무엇이라고까지 이야기하냐면 너희가 하나님의 집은 무너진 채로 두면서 너희 집만 아름답게 꾸미고 있느냐라고까지 이야기했던 것입니다. 그 말씀에 백성들의 마음이 깨어나기 시작한 것입니다. 다시금 하나님의 이름으로 일어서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는 우리의 기나긴 신앙의 여정 가운데 또 하나님을 향한 열정과 열심을 가지고 살아갈 때에 사람들의 말로 인하여서 상처를 받고, 그래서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시선을, 우리의 마음을 멈출 때가 있습니다. 안 된다. 이것은 시기상조다. 지금은 너무 힘들다. 그러한 말로 인해서 잠시 때로는 스스로가 멈추어야 한다라고 여길 때가 있다라는 것이지요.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그 모든 멈춤을 깨뜨리는 힘이 있는 것입니다. 성전 재건이 중간, 중단되었던 이유는 이 주변에 방해하던 그 세력들 때문이 아니라 결국에는 백성들의 그 마음이 낙심되어졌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들의 마음을 일으킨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낙심한 그 심령에 불을 지폈고 무너졌던 그 사명을 다시 세워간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가정과 때로는 우리의 교회 안에 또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모든 형편 가운데에서 무언가 멈춰 선 것만 같을 그때에 다시 일어나게 하는 힘은 사람의 격려가 아닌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이 절 말씀을 보십시오. 이 절 말씀에 보시면 이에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과 요사닥의 아들 예수아가 일어나서 예루살렘에 있었던 그 하나님의 성전을 다시 건축하기 시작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선지자들이 함께 있어 그들을 도왔다라고 합니다. 이 스룹바벨과 요사닥의 아들 예수아가 일어났다, 일어나서 건축하기 시작했다라고 하는 그 모습 가운데에서 이 사람들은 더 이상 그 외부 왕의 명령을 기다리지 않았던 것입니다. 이제는 왕의 허락도 그 환경의 안정도 기다리지 않았던 것입니다. 학개와 잇도의 손자 스가랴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예언하였을 때에, 그것이 그들의 귀에 들렸을 때에, 그것이 그들의 마음을 깨웠을 때에 즉각적으로 반응하며 나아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는 정말 놀라운 일들이 계속해서 일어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이 그 건축을 다시 시작을 하게 되니 하나님의 선지자들이 그들과 함께 하면서 그들을 도왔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순종하며 나아가는 자 옆에 항상 도움의 손길을 펼쳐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멈춘 자리에서 일어나게 되면 하나님께서도 함께 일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그 상황 가운데에서 여전히 방해 세력은 있습니다. 삼 절 이하의 말씀을 보시면 누가 지금 너희에게 명령해서 이 성전을 건축하게 하였느냐라고 말합니다. 그들은 여전히 의심합니다. 그래서 또 조사합니다. 또 보고서를 올립니다. 그런데 지금 이 상황만큼은 다른 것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사 절 이하에서 백성들이 이제는 당당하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성전을 세우게 하신 이 바로 하늘과 땅의 하나님이신 것을 그들이 확신하며 나아갔던 것입니다. 사람의 명령이 아니라 하나님의 명령으로 일한다라는 그 확신이 있었던 것이지요. 그러면서 오 절 말씀은 또 이렇게 기록합니다. 하나님이 유다 장로들을 돌보셨다라고 말입니다. 이제는 그들이 일하는 것을 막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보호하셨던 것입니다. 이전에는 무서워서 멈췄었던 이 사람들이 이제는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살피고 계심을 믿었기 때문에 두려움 없이 나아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 생활은, 우리의 믿음 생활하면서 진짜 용기는 처음 시작하는 그 용기도 정말로 중요하지만 다시 시작하는 용기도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첫 마음도 기억하시지만 때로는 무너지고 좌절하여 쓰러져 있을 때에 다시 일어나는 사람들을 사용해 주시는 것입니다. 실패 속에서 다시 일어나고 낙심 가운데에서 다시 기도하고 멈춰졌던 사명을 다시 붙잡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새 힘을 불어넣어 주시는 것입니다. 혹시 우리의 삶에도 멈춰져 버린 기도 또는 중단되어진 순종, 미루어둔 헌신의 모습이 우리 가운데 있습니까? 오늘 말씀 가운데에서 그 자리를 향하여서 우리를 다시금 불러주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 들으며 나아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오늘도 우리를 부르고 계십니다. 그 부르심에 오늘도 우리가 올바로 응답하며 나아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멈춰졌던 내 삶의 자리에서 다시 말씀을 붙들며 나아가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람의 말이 아니라 주님의 말씀에 다시 일어나 순종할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람의 말로 멈춰졌던 이 성전의 재건이 다시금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작할 수 있게 되어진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하나님, 학개와 스가랴를 통하여서 말씀하셨던 주님처럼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옵소서. 그 말씀 앞에 우리의 삶을 다시 한 번 더 되돌아보며 말씀으로 깨닫게 해주시고 말씀으로 다시 깨어날 수 있도록, 말씀으로 다시 일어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마음이 낙심으로 무너졌던 자리에 다시금 순종의 불을 주님께서 일으켜 주시옵소서. 우리가 다시금 일어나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 교회가 다시금 일어나게 하여 주시되 사람의 생각과 사람의 마음과 사람의 말이 아닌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시 일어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일어나라라는 하나님의 부르심에 우리가 올바로 순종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거룩하게 세우며 나갈 수 있는 우리의 모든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멈춘 자리에서 머무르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말씀 따라 다시 일어날 수 있는 복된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다시금 복음이 필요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여전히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믿지 못하는 사랑하는 우리의 가족들도 있고 우리의 자녀들도 있습니다. 잘 믿었다가 다시 멈춤의 자리에서 서 있는 자리, 자, 자들도 있습니다. 하나님, 그들이 다시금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시금 돌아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시금 주님을 기쁨으로 섬기며 열정적으로 하나님의 은혜 안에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며 나갈 때에 하나님의 놀라운 응답이 있어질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기도하며 나갈 때에 우리의 수험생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강영민, 김승호, 김은수, 김이룸, 박태랑, 서예원, 이고은, 이은진, 최영민, 현혜연, 홍은아, 또 우리 주변에 시험을 앞둔 우리 수험생들을 주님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의 아들, 딸들, 우리의 손주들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가운데 계속해서 차분하게 잘 준비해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삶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하나님, 그 삶의 자리에서 여전히 아파하고 신음하고 있으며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마음으로, 또 영적으로 아파하고 신음하고 있사온데 하나님, 하나님의 놀라운 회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부르심의 그 자리로 나아가는 우리들의 마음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또 기도하며 삶의 자리로 나아가는 그 발걸음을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